안녕하세요. 김건우 목사입니다. 6월 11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금주의 Reading Jesus 본문은 잠언인데요. 오늘은 잠언의 서론이자 잠언 전체의 핵심을 요약하고 있는 잠언 1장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잠언은 일반적으로 지혜 있는 자의 말을 들으라 라는 문장으로 시작되는 22장 17절에서 24장 34절까지와 이 말씀은 아굴의 잠언이니 라는 문장으로 시작되는 30장, 그리고 르무엘 왕이 말씀하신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라는 문장으로 시작되는 31장, 이 세 곳을 제외한 잠언 대부분의 저자는 솔로몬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 누구에 의해 이 잠언들이 모아지고 편집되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는데요. 유일한 힌트는 잠언 25장 1절에 담겨 있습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 구절을 근거로 많은 학자들은 히스기야 시대에 아마도 기원전 700년 전후 어느 즈음에 편집은 거의 완성되어 책의 형태를 갖추었을 것으로 짐작하고 있습니다. 잠언은 쉬우면서도 어려운 책입니다. 현실의 삶과 관련된 실용적인 지혜들을 매우 축약적인 형태로 담고 있기에 읽기 쉽고 쉽게 고개가 끄덕여지기도 하지만 너무나 축약적인 형태로 전달되고 있기에 오해하거나 잘못 적용될 위험도 적지 않습니다. 잠언은 당시의 문화와 삶의 배경에서 주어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단순히 문자적으로 적용해서는 안 되고요. 담고 있는 원리를 이해하여 현대적인 context에서 재해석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을 읽다 보면 이 말씀은 무슨 뜻이지? 어떻게 적용해야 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구절도 있고, 여기서는 이렇게 말하고 또 저기서는 이렇게 말하네? 모순처럼 보이는데 어떻게 이 두 말씀이 조화를 이루는 것이지 생각되는 구절도 적지 않습니다. 이 점에 대해 이미 나눠드린 Reading Jesus 소그룹 교재에 쓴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잠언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석 단계가 필요합니다. 잠언의 원래 독자들이 그 말씀을 어떻게 이해했는지, 그 말씀이 어떤 행동을 장려하고 금지하는지와 같은 것들을 진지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어떤 시대에 어떤 상황에서 주어진 말씀인지, 또 어떤 상황에 적용돼야 하는 말씀인지를 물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잠언 26장 4절과 5절은 미련한 자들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 상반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4절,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5절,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4절은 대답하지 말라 하고 5절은 대답하라고 권면합니다. 뭐 어쩌라는 것입니까? 대답을 하라는 겁니까? 말라는 겁니까? 4절은 어리석은 자들과 논쟁하면 결국은 무익한 논쟁이 될 뿐일 테니 그런 자들은 멀리하라는 뜻입니다. 어리석은 자를 대하는 일반적인 원리를 교훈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반면 5절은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는 미련한 자에게 답을 주지 않으면 그가 스스로 옳다고 여길 것이니 그렇게 생각된다면 답을 주라는 뜻입니다. 어떤 특정한 상황을 상정한 교훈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러니 이 두 구절은 모두가 맞는 말씀인 겁니다. 그러므로 어떤 잠언이 어떤 상황에 적용되어야 하는지를 잘 알고 분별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때문에 잠언이 말하는 지혜는 분별하는 실력이며 적용하는 실력이라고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잠언은 절대적 사실을 약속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생애에서 경험하는 것과 나중에 얻을 것이 언제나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바로 그것이 종말론적인 질서라고 말할 수 있는데, 비록 지금은 잠언이 가르치는 지혜와 약속이 우리의 현실적인 경험과 맞지 않는다 할지라도 영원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진리이며 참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때문에 잠언은 쉬운 책인 동시에 만만치 않은 책이기도 한 겁니다. 해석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말씀이 그렇지만 잠언은 더욱더 묵상과 해석의 실력만큼 이해의 깊이와 넓이가 달라지고 적용도 달라집니다. 때문에 내가 바로 이해했나? 의문이 드는 구절들은 자료를 찾아본다거나 목회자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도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하지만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잠언은 우리에게 실제적인 지혜를 주는 참 은혜로운 책이니까요. 대부분의 구절들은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고 지금 당장 나의 삶에 적용이 가능할 것입니다. 잠언이 전달하고자 하는 것은 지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히브리어로 지혜라는 단어는 삶의 기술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므로 잠언의 실제적인 목적은 이 책을 읽는 독자들에게 이 땅, 그러니까 현실의 삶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살 수 있는 지혜, 삶의 기술들을 전해주므로 성도가 이 땅에서 지혜롭고 행복하고 조화롭게 살도록 돕는 데 있습니다. 잠언을 읽을 때 명심해야 되는 중요한 사실은 잠언은 타인이나 세상을 위한 지혜가 아닌 나의 삶에 적용할 지혜, 내 삶을 변화시키는 지혜를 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점에 대해 어느 구약학자가 한 설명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잠언을 읽을 때 의식해야 할 사실은 잠언의 취지가 사회 전반을 개혁하는 데 있지 않다는 사실이다. 잠언의 목적은 사회 개혁이 아닌 한 개인을 권면하고 지도하는 데 있다. 잠언은 사회의 변혁이 아닌 내가 살아야 하는 현존하는 세상의 테두리와 상황 안에서 조화롭게 살아가는 지혜를 제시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잠언은 현실의 삶에 유용한 아주 실제적인 많은 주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잠언 묵상을 통해 우리 모두가 삶의 지혜를 얻어 우리의 삶이 보다 조화롭고 훨씬 평안해지기를 바랍니다. 이 책은 우리를 책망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지혜와 평안을 주기 위해 기록된 책이기 때문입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바처럼 오늘은 잠언 1장을 정리해 드리고자 합니다. 잠언은 왜 이 책을 집필하였는지 그 목적을 밝히며 시작되는데요. 1장 1절에서 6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 한 절 한 절 귀를 기울여 들어보세요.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라. 요약하자면 잠언은 더 지혜롭고 더 정의롭고 더 정직하게 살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쓰여진 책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보다 구체적인 부연 설명, 이 4절, 5절이 참 의미 있고 재미있더라고요. 먼저 4절을 읽어드립니다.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먼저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한다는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리숙한 사람을 슬기롭게 하여 주며. 새번역 성경은 어리석한 사람이라는 단어에 이런 설명을 덧붙입니다. 어수룩한 사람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프타임은 도덕적 방향 감각이 없어서 악으로 기울어질 수 있는 단순한 사람을 일컬음. 1장 22절, 32절 참조. 우리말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에게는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슬기를 주고. 이어지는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준다는 문장을 새번역 성경과 우리말 성경으로 다시 읽어드릴게요. 젊은이들에게 지식과 분별력을 갖게 하여 주는 것이니 아직 어린 사람들에게는 지식과 옳은 것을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주기 위한 것이다. 잠언은 어리석은 자들과 젊은 자들을 슬기롭게 만드는 지혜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5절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현대인의 성경과 우리말 성경으로 5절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미 지혜 있는 자라도 들으면 더 많은 것을 배우게 되고 분별력이 있는 자도 좋은 교훈을 얻어. 지혜로운 사람들은 듣고 그 배움을 더할 것이며 슬기로운 사람은 더욱 슬기를 얻게 될 것이다.
잠언은 지혜롭고 명철한 자를 더욱 슬기롭게 만드는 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책은 모두를 위한 책이에요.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어리석은 자, 젊은 자, 지혜로운 자, 이 세 그룹 중 하나에 속해 있으니까요. 근데 잠언은요, 각각 자신에게 필요한 은혜를 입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읽는 이의 수준과 상에 맞는 맞춤형 은혜를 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잠언은 모든 사람, 모든 성도가 읽고 듣고 묵상해야 될 그런 말씀이에요. 사람들은 잠언은 지혜가 없는 어리석은 사람들을 위한 책이라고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4절, 5절을 묵상하며 저는 잠언은 지혜로운 사람들이 가장 큰 유익을 얻을 수 있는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숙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읽으면 어리석은 사람이나 젊은 자보다 더 깊은 깨달음과 지식을 얻게 된다고 잠언이 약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지는 1장 7절은 잠언의 핵심 구절인데요. 사람이 잠언을 묵상함으로 얻을 수 있는 모든 유익함의 최종적이고 궁극적인 목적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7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잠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임을 가르치기 위해 쓰여진 책입니다. 그러니 이 책을 덮을 때는 아, 정말 유익했어. 삶에 대한 실제적인 팁을 얻었어가 아닌, 그렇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참된 지혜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어. 이런 결론을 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결론을 내리는 사람이 잠언을 제대로 읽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1절에 7절이 잠언의 목적과 핵심을 말하고 있다면 이어지는 8절에 33절은 잠언 전체 메시지를 요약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데요. 하지 마라는 부정적인 명령과 하라는 긍정적인 명령이 주어진 후에 경고와 약속으로 마무리됩니다. 먼저 모든 잠언의 권면들을 시작하는 서론과도 같은 명령이 주어지는데 8절과 9절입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그런 다음 8절에서 19절에서 악한 자를 따르지 말라는 부정적인 명령이 먼저 주어집니다.
1장 10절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15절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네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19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이어지는 20절에서 23절은 지혜를 따르라는 긍정적인 명령을 담고 있습니다. 20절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21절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23절 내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근데 여러분, 이런 잠언 1장의 구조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구조 아닙니까? 아시겠습니까? 눈치채셨나요? 예, 시편 1편과 같아요. 시편 1편 1절 2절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과 잠언 모두 지혜 문서에 속하는데요. 시편의 문을 여는 시편 1편은 1절에서 악한 자를 따르지 말라는 부정적인 명령이 주어진 후 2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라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차원의 명령이 주어집니다. 잠언 역시 같은 구조로 시작이 됩니다. 악한 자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이 지혜로운 삶이라는 것이죠. 시편은 복 있는 사람으로, 잠언은 지혜로운 사람으로 그 표현은 다르지만 결국 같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과 잠언이 한 목소리로 말하는 복 있는 자, 지혜로운 자로 사는 비결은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그 비결은 악한 자를 따르지 않고 지혜를 따르는 것입니다. 세상과 악인과 사단의 음성을 듣지 않고 지혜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1장의 마지막 부분인 24절에서 33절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은 자들에게 주어지는 경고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약속입니다. 그중 29절에서 33절까지를 읽어드리죠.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 없이 안전하리라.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잠언은요, 우리의 평안과 구원과 영생을 위한 책입니다. 그러므로 잠언이 말하는 지혜는 단지 이 땅에서 잘 사는 지혜가 아닌 우리를 구원하는 지혜, 영생을 얻게 하는 그런 차원의 지혜예요. 때문에 잠언은 그 지혜의 근본, 우리가 가져야 하는 지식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고요. 그 사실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잠언 전체에서 거듭거듭 강조됩니다. 여러 구절이지만 제가 그중 일부만 읽어드리죠. 잠언 1장 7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3장 7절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9장 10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15장 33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19장 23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23장 17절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24장 21절 내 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31장 30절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이 책의 목적이 그러하기에, 이 책이 이 사실을 강조하고 있기에 지혜로운 자는 잠언을 읽으며 겸손해지게 됩니다. 자신의 어리석음과 유한함을 깨닫게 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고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는 삶을 소원하고 추구하게 됩니다. 바로 그것이 잠언이 집필된 궁극적인 목적이며 잠언이 주고자 하는 진정하고 참된 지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와 깨달음으로 충만한 재미있는 잠언 읽기 되시기 바랍니다. 잠언을 묵상하며 나의 지혜 없음을 고백하고 더욱 겸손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잠언 묵상을 통해 지금 나의 수준과 상황과 현실에 필요한 그 정확한 삶의 지혜를 얻고 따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잠언 묵상을 통해 지혜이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지혜로운 자, 복된 자로 사는 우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대는 정말 지혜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잠언 묵상이 우리가 붙잡아야 할 그 지혜를 가르쳐 줄 것으로 믿습니다. 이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언을 읽으면서 이미 받은 은혜가 있다면 그것을 붙들고 또 오늘 이 1장을 묵상하며 또 새롭게 구하게 된 소원이 있다면 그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주일에 뵙겠습니다. 샬롬.